눌림목이 예상되는 구조물에서 진입해 볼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트블룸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price action의 핵심 개념인 CHOCH와 비오에스의 기본 개념을 배웠는데요. 오늘은 CHOCH와 비오에스를 실제 차트에서 어떻게 찾고 어떻게 매매 신호로 활용하는지 실전 예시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먼저 CHoCH를 실전에서 어떻게 찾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상승 추세라는 건 고점과 저점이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는 패턴이 나와야 하고, 하락 추세에서는 고점과 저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는지 확인해야 합니다. 상승 추세 중 이전 저점이 깨지는 순간, 하락 추세 중 이전 고점이 돌파되는 순간, 이 구조적 전환이 CHoCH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단순히 저점이나 고점만 톡하고 건드리는 터치가 아니라 종가 기준으로 명확한 돌파가 나와야 합니다. 그리고 고타임 프레임에서 에프브이지가 생성되는지 꼭 확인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왜 에프브이지를 동반해야 할까요? 에프브이지가 중요한 이유는 돌파한 캔들이 어떤 의도를 담고 있는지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입니다. 좀 전의 예시처럼 하락 중에 에프브이지가 같이 발생했다면 이건 유동성 제거가 동반된 의도 있는 하락일 가능성이 큽니다. 바로 이때가 CHoCH로 해석 가능한 구조입니다. CHoCH는 단순히 고점과 저점만 보는 문제가 아닙니다. 그 이면에 있는 매수자와 매도자의 전략을 읽어내는 게 핵심입니다. 이 구조가 어떤 흐름에서 만들어졌는지 에프브이지나 order block 같은 스마트 머니 개념과 연결해서 판단해야 정확도가 올라갑니다. 실제 차트에서는 어떻게 적용해야 할까요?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지속적인 하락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요. 마지막 하락 파동 이후 에프브이지가 발생하며 구조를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이후 눌림이 있었지만 에프브이지 아래에 있는 오비에서 정확히 지지를 받고 차트는 재차 상승 흐름을 이어갔습니다. 이게 바로 실전에서 CHoCH가 유효하게 작동한 예시입니다. 이번에는 비오에스를 실전에서 어떻게 찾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CHoCH로 추세 변화를 확인했다면 비오에스는 주로 홀딩하거나 추세를 따라 타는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따라서 비오에스는 진입 신호로 직접 연결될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비오에스가 나왔다고 무조건 진입하면 안 되고 진입 구간은 반드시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확인해야 합니다. 첫 번째, 유동성 제거 이후 retest가 있었는가? 두 번째, order block이나 에프브이지 같은 구조물에서 반응이 나타났는가? 이 두 가지가 모두 충족되었을 때가 바로 강한 진입 시점입니다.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이더리움 네 시간봉 차트를 보시면 단기적으로 하락세가 지속되다가 CHoCH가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CHoCH를 확인했다면 먼저 첫 번째 하락 조정이 어디까지인지 확인해주고 이후 고점 돌파가 나온 것까지 확인했다면 눌림목이 예상되는 구조물에서 진입해 볼 수 있습니다. 진입 후 다음 주요 저항대 유동성이 될 만한 저항 구간 비오에스가 나올 구간을 목표로 삼는다면 실전 매매에서 충분히 대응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이번엔 반대로 하락 비오에스에서 진입 예시를 보시겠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CHOCH 이후 반등이 나왔지만 에프브이지에서 저항을 받았습니다. 이후 비오에스가 발생하면서 하락 추세가 확정되었고 반등이 반복되었지만 에프브이지에 막히는 흐름이 지속되며 결과적으로 가격은 강하게 하락했습니다. 만약 여기서 숏 진입을 시도했다면 다음 주요 지지대, 유동성이 될 만한 저항 구간, 비오에스가 나올 구간으로 목표를 설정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BOS 이후 구조적인 반전이 확인되었고 실전 매매에서도 충분히 대응 가능한 시점이었습니다. 이렇게 진입했을 때 흔히 하는 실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 가짜 돌파에 속는 경우 캔들이 마감될 때까지 기다리지 않고 한번 찔렀다고 진입하시면 안 됩니다. 종가 기준 돌파를 반드시 확인하고 retest를 기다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과도한 레버리지로 인한 청산. 청산 위험을 줄이려면 계좌의 오 퍼센트 이하만 리스크에 노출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하위 타임 프레임 위주의 분석. 큰 흐름이 어떻게 흘러가는지 모르고 작은 타임 프레임에서만 매매한다면 손해볼 확률이 높아지겠죠. 반드시 상위 시간대 트렌드와 일치하는 신호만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진입했을 때 성공률을 높이는 꿀팁. 만약 시간대로 주로 분석하신다면 네 시간봉과 일봉 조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경제지표 발표 시간은 피해서 매매하시는 것이 좋고요. 마지막으로 손익비는 최소 일 대 일 점 오 이상 확보해야 심리적으로 안정도가 높아지기 때문에 유지가 가능하겠죠. 여기까지 정리하면 첫 번째, CHoCH로 트렌드 변화를 포착한다. 두 번째, 비오에스로 정확한 진입 타이밍을 설정한다. 세 번째, 적절한 리스크 관리가 중요하다. 실전에서 바로 적용해 보시되 처음에는 데모 계좌에서 충분히 연습한 후 실계좌로 넘어가시길 권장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